집게 포켓몬 핫삼입니다. 강철 벌거지 타입으로 제발 벌거지 떼버리고 단일 강철이었으면 하는 친구이죠. 그래도 상성관계는 불꽃의 네 배를 찔리는 게 매우 가슴 아프지만 강철의 사기성으로 무효와 반감을 합쳐 아홉 개나 되는 타입 조합을 가졌습니다. 타입 조합도 나름 괜찮은데 공격력이 장난 아닙니다. 무려 한카리아스와 동급인 백삼십인데 테크니션 특성을 가진 데다가 불리펀치를 배우기 때문에 자속 테크니션으로 불리펀치를 갈긴다니 정말 어마어마한 친구였습니다. 강철 타입답게 내구도 준수하고 칼춤, 깨트리다, 엄청난 힘, 카운터 등 기술을 꽤 많이 배워가지고 형태도 은근히 다양하게 써먹을 수 있었습니다. 벌레 타입이라 유턴도 배워서 강철 타입답지 않게 유연한 플레이도 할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우수한 성능 덕분에 라티오스와 함께 쓰는 라티 핫삼이 대유행을 하게 됩니다. 라티오스의 약점인 벌레, 드래곤, 악, 고스트, 얼음을 모두 반감으로 받아내는 핫삼, 핫삼의 약점인 불꽃을 반감으로 받아내는 라티오스, 또 라티오스는 빠른 특수 attacker고 핫삼은 튼실한 물리 attacker여서 서로 역할도 보완이 되는 환상의 짝꿍이었습니다. 이제 육 세대로 오면서 강철 타입이 악 고스트 타입을 반감시키지 못하게 되고 라티오스가 추락의 길을 걸으면서 핫삼도 자연스럽게 묻혀갔지만 메가진화를 받아서 약간 구제가 되었습니다. 근데 이 메가진화 뭔가 잘못되었습니다. 공격이 이십밖에 투자가 되지 않았고 특공에 십이 버려졌죠. 내구와 스피드가 보충받은 거는 정말 좋지만 화력이 다소 아쉬웠습니다. 아 물론 얘가 여기서 더 강력해져 버리면은 칼춤 후 불리펀치를 감당하기가 너무 빡세졌겠지만 뭐 루카리오를 생각해보면 공격이 더 줬어도 상관없었을 것 같긴 하지만요. 그래도 더 튼튼한 내구를 얻고 날개시기를 얻었으며 탁쳐서 떨구기의 버프로 칼춤 날개시기로 안정적인 rank up을 한 이후에 불리펀치와 탁덜로 강한 한방을 먹일 수 있는 참 매력적인 친구였습니다. 하지만 매진 전과 특성 차이도 없고 끽해봐야 내구 좀 올라간 느낌이라서 매진의 효율이 별로 좋지 못했고 칼춤을 쌓지 않은 상태의 화력은 오히려 머리띠 핫삼이 더 강력했기 때문에 매진을 선택받는 경우는 거의 없었습니다. 얘가 매진을 하느니 다른 애가 매진을 하고 핫삼은 페어리나 바위 타입을 잘라주는 역할로 사용하는 편이 훨씬 이득이었기 때문이죠. 칠 세대로 가면서 특공형 애들이 다시 살아났고 불꽃 강철 타입이 증가한 환경에서 핫삼이 살아남기란 정말 쉽지가 않았고 매진은 물론이고 그냥 핫삼조차 보기 어려워지는 사태가 되었습니다. 정말로 가슴이 아프지 않을 수 없습니다. 팔 세대에서는 갑옷섬에서 화려하게 복귀했지만 뭐 그래도 나름 잔반 처리나 강한 정찰대로 쓰이는 역할이 있는 친구이기 때문에 백 위권 안에는 머물고 있습니다. 구 세대에서나 사지 멀쩡하게 돌아왔으면 좋겠습니다. 반지는 버릴 수가 없어.